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신명기 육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인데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손목에 붙이며 기호를 삼고 어, 또 문설주에 비치며 들어갈 때 나갈 때 언제나 너희 자녀들을 가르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 자녀들을 부지런히 가르치라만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뭘 가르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사랑받 받으셔야 될, 아, 영광 받으셔야 될 어, 당연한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까? 그 놀라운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감동되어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는 영적 상태, 이게 바로 하나님을 회복한 자의 열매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부르신 소원의 교육입니다. 어, 이 앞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제목들 하나님 목적에 라는 음, 키워드를 가지고 하나님 목적의 이 인생, 하나님 목적의 확신, 그렇죠? 하나님 목적의 그릇, 하나님 목적의 사명, 하나님 목적의 묵상, 어, 그렇게 하나님 음, 목적의 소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이번에는, 이번 주는 부르신 소원의 교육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축복을 준비하신 것을 믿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주의 보좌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우리의 심령에 충만하게 임하시는 복된 시간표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성경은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되고 또 무엇을 가르쳐야 되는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왜 그래야 됩니까? 지금 온 세상이 사탄이 뿌려놓은 가짜 뉴스로 그것이 다인 줄 알고 그 사탄이 뿌려놓은 가짜 뉴스를 가지고 교육이랍시고 하는 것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사실은 그게 전부죠. 배워야 될 지식이 있고 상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이 있죠. 그런데 진짜 모르면 망하는, 멸망하는 그러한 진짜 지식과 지혜, 진리, 이걸 우리는 가르쳐야 되고 정말로 말해야 되고 배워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누려야 될 것입니다. 무엇을 배우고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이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거기에 모든 답이 들어있죠. 하나님을 알아야 되죠. 자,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벌하지, 벌하지 않으시고 마귀도 타락했고 인간도 타락했는데 마귀를 위해서는 구원의 길을 여시 않으시고 인간을 위해서만 차별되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첫째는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 사랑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인생은 영적 전쟁입니다. 사탄과의 불신, 체질과의 사실은 전쟁입니다. 사탄이 심어놓은 그러한 체질, 그 어떤 뭐랄까요, 어, 인간의 배어있는, 기본으로 배, 배어있는 그런 불신앙과의 싸움이죠. 이 싸움에서 이기도록 하나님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자, 첫째는 뭐라고요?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누려야 됩니다. 세 번째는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을 알아야 돼요. 교회입니다. 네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표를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목표를 알아야 됩니다. 땅 끝까지 증거된 뒤에야 그때야 끝이 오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걸 약속하셨습니다. 세상 종교인의 특징, 종교와 그 사상들의 특징은 자기중심입니다. 자기 목적. 한마디로 더 적나라하게 얘기하면 사실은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자기중심, 자기 목적이라는 것은 그건 결국은 우상숭배의 성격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우상이 자기가 됐든 형상 우상, 사상 우상, 그렇죠? 어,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이 되어 있는 자기 결정, 자기 주관, 자기 생각이 다입니다. 그걸 보고 교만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죠. 사탄의 속임수, 여러분의 심령과 생각에서 사상에서 그림자도 남지 않도록 싹 뽑아내고 뽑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는 뭐라고 기, 기록해 있습니까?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럼 우리는 아니고 뭐 하나님만 위해 살아라고. 맞습니다. 그런데요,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이 사상을, 사, 이 사탄의 속임수가 빠져버리면 하나님이 부르신 소원에 사는 것, 그것보다 더 출세 성공이 없고 안전하고 행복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적 절대 은혜, 그 비밀이 이루어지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사탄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렸는데, 그러고 났더니 사탄이 완전히 사탄의 노예가 되어버려요. 죄의 종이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멸망이 기다리고 지옥 가는 것이죠. 사주팔자 운명이 잡혀서 빠져나올 수, 아무리 경건하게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도 빠져나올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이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사탄을 멸하시고 우리를 그래서 해방시켜줘. 그래서 주님의 것이 되게 하신 거예요. 완전하신 보호와 인도와 축복이 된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다른 말로 주인이 바뀌게 됐다, 그 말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로 지난 주간에 주신 메시지, 하나님 목적의 인생, 하나님 목적의 확신, 하나님 목적의 그릇, 이렇게 되면 하나님 목적의 사명, 그리고요 묵상도 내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목적의 묵상이 되면 반드시 승리한다. 예배도 내 예배, 나를 위한 복받으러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목적에 이렇게 되어버리면요, 완전히 모든 흑암 꺾이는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작은 차이가 있지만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신 소원, 서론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번 주에 키워드라겠죠. 이걸 가져야 사탄의 가짜뉴스를 뽑아버리는 겁니다. 그 미혹의 영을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면 완전히 승리합니다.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가르쳐야 되는지 어, 아시겠죠? 보조와 통하는 배움과 이 깨달음과 그리고 어, 증인이 되는 가르침을 그 능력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대 승리의 지식과 지혜를 주신 주를 찬양하라. 그의 가르치심은 무오하시며 그의 승리의 전략이 너희의 능력이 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신 걸 감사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승리의 인생이 되도록, 또 한 주간을 시작하도록, 증인되도록 인도하신 걸 찬양합니다. 주의 뜻을 이루는 최상의 능력자들이 되도록 주의 말씀으로 또 무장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주인 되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